네, 공통수학1 마플교과서 54번 서술형 풀이입니다. 자, 직육면체를 주면서요. 겉넓이가 94, 그리고 이 삼각형 BGD를 만들었대요. 삼각형 BGD를 만들었을 때 이 도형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100이었다고 합니다. 이때 모든 모서리, 직육면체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겉넓이가 94임을 이용한 관계식을 하나 먼저 쓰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 GH를 B라고 하고요. DH를 C라고 정해 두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바닥면의 넓이는 AB가 될 거고 그런 애가 두 번 나오겠죠? 또 여기 면의 넓이가 BC인데요. 그런 애가 두 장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CA도 두 개씩, 요 CA가 두 개가 있을 테니까 요거를 다 더한 게 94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삼각형 BGD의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100이라고 했는데, 자, 봐봐. 여기 BG의 길이라는 거는 A의 제곱 더하기 C제곱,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BG의 제곱이잖아. 근데 세 변의 길이의 제곱? BG의 제곱을 구하는 거였어요. 또 여기 GD의 제곱을 구하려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GD의 제곱이 되겠죠? 또 BD의 제곱이라는 것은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네들을 전부 다 더하면 100이라고 했으니까 다 더했을 때 A제곱이 두 번, B제곱도 두 번, C제곱도 두 번씩 있는 건데 그걸 다 더한 게 100이었다는 뜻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 ABC, ABC를 몇 개씩 있다고 해야 되냐면 A인 애가 4번 있을 거 아니야. B도 C도 모두 4번씩 있으니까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곱셈 공식 이용하라고 했으니까요. 요거를 제곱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에 더하기 2AB, 2BC, 2CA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한 값은 50인 거고 2AB, 2BC, 2CA는 우리 첫 번째 단계에서 94라고 했었습니다. 따라서 여기 다 더하면 144가 되겠네요. 그러면 ABC의 제곱이 144니까 ABC의 길이는 양수로 12가 되어야 되고 문제 정답 48이 되겠습니다.